형아들 벌써 4주차야. 주식난닭 재밌게 즐기고 있지?
1등 해야 재밌는데 어렵노?
오늘도 1등에서 재미 본 사람을 데리고 왔으니 한 수 배워보자. 그럼 바로 소개할게. 지난주 우승자 코코미. 형이야, 누나야?
아, 형입니다.
역시 형이었어. 나이가 어떻게 돼? 하는 일은 뭐고?
나이는 39이고 광고 쪽에서 일하다가 퇴사하고 지금은 가볍게 전업으로 투자하고 있어요.
뭐야, 직장인들의 꿈을 이뤘잖아? 그럼 주식 투자한 지 얼마나 된 거야?
주식은 1년 조금 안 되었고 그 전에 코인을 2년 정도 했었어요.
아, 코인도 했구나. 코인과 주식 성적은 괜찮은 것 같아.
코인 덕분에 퇴사한 거라 성적은 좋았어요. 주식은 이제 적응해 나가는 단계인 듯해요.
오, 코인과 주식의 차이점은 뭐야?
기존에 알려진 차트 기법이 코인은 잘 먹히는 것 같은데 주식은 기법만으로는 좀 어렵다 정도?
그럼 주식과 코인하고 또 다른 재테크는 안 해?
원룸 10개씩 월세 받고 있어요. 이것도 코인 덕분에.
포스코DX로 50% 넘는 수익을 가져갔는데 또 이번 주에 추천했더라? 추천한 이유가 너무너무 궁금해.
가장 크게 보는 게 돈이 들어오는 종목을 우선해서 보는데 주봉 기준으로 최근 2, 3개월 내에 거래량 증가하면서 직전 고점이나 박스 상단 돌파한 종목들 위주로 보다 보니 이번 주도 흐름을 이어갈 거라고 보고 응모했어요.
그럼 형아, 종목 선정 기준은 어떻게 돼?
주봉 기준 거래량 증가와 직전 고가나 박스 돌파를 중요하게 봐요. 해당되는 종목들 기준으로 일봉과 분봉 자리 보면서 대응해요. 보통은 피봇 기준선 돌파할 때 매수하는 편이에요.
자신만의 기준이 확실히 있구나, 형아는. 그럼 포스코DX 정말 샀어?
내 실제 매매한 종목이고 수익률도 응모 결과랑 비슷해요. 매도했다가 다시 매수한 상태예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형이 나한테 치킨 쏴야겠다. 형 따라해야지. 주식과 코인 중 사람들에게 추천한다면 어떤 걸 추천할래?
지금 같은 사장이면 주식이 더 나은 듯해요.
왜? 오늘 참 장 그지 같은데.
종목을 볼 때도 그렇지만 결국 돈이 모이는 곳이 수익 내기는 더 좋다고 생각해요. 코인은 현재 여러 이슈들로 메이저 코인 말고는 크게 돈이 안 도는 듯 2차전지나 반도체 같이 돈이 모이는 곳이 더 매매하기엔 수월할 것 같아서 주식이 더 나은 듯해요.
그럼 목표 금액이 있어?
100억 목표? 하하, 멀지만 한번 도전해보고 싶네요.
형아, 목에 칼이 들어와도 이것만은 지킨다. 뭐 이런 매매 원칙 같은 게 있어?
아까 피봇 기준선 돌파 시 매수한다고 했는데 마찬가지로 피봇 기준선 이탈할 경우에는 무조건 손절합니다.
형은 종목 찾는데 그런데 몇 시간 정도 할애해?
보통 주말에 두세 시간 정도? 다음 주 매매할 종목들 우선 정해놓고 주중에는 장중에만 매매에 신경 써서 하느라 많이 볼수록 대상 종목 늘어나고 오히려 결과가 별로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우리 구독자 형들에게 한마디 해줘.
응모 종목들 보니 좋은 종목들이 정말 많던데 다들 많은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나한테 할 말은 없고.
치킨 잘 먹을게요. 그리고 채널 떡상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2회차 우승자 코코미 형아였어. 이 형 돈도 많은데 나한테 되려 치킨 보내줘야 할 것 같아. 코코미 형 종목들 눈여겨보자고. 자, 이제 본격적으로 주식난닭 참여할 시간인데 참여 방법은 형아 안 나와?
주식난닭 규칙은 간단합니다. 참가 종목들 중 일주일간 가장 많이 상승한 종목을 응모한 분에게 치킨을 보냅니다. 치킨 3마리가 1등에게 지급됩니다. 그런데 수익률이 똑같은 분들이 많이 나왔다고 한다면 가장 먼저 적은 사람이 1등, 공동 1등에게도 모두 치킨을 쏘는데 3마리가 아닌 1마리가 보내집니다. 빨리 참여할수록 유리하다는 거 기억하세요. 참여 가능한 시간은 9시부터 그날 오후 3시 29분까지. 1인당 최대 3종목까지 적을 수 있고 한 종목, 두 종목도 가능합니다. 종목 적으실 때 선정 이유를 대댓글로 쓰면 함께 공부도 되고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선정 이유를 안 적으셔도 참여는 가능합니다. 우승자 발표는 참여 영상 올라간 다음 주 금요일에 소년경제 커뮤니티를 통해서 발표되고요. 우승자들에겐 대댓글을 달아서 알려드리니까 댓글 알람 켜두시는 게 좋겠죠.
중요한 상품 수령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대댓글 알람을 받으신 분들은 주식난다@네이버닷컴으로 소년경제가 달아준 우승 확인 댓글 캡처본과 본인 휴대번호를 함께 이메일을 보내주셔야 하는데요. 사칭 방지를 위해 필명으로 쓰신 휴대번호 뒷번호와 보내주신 휴대번호 뒷번호가 같은 경우에만 기프티콘 수령이 가능하니까 다시 한번 이 부분 확인해 주십시오. 형님 누님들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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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영상에 댓글로 참여하세요. 모두 성투를 빕니다. 주식난닭 스타트.